샬롬. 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추수감사절기에 드리는 예배에 2023년 한 해 동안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또한 앞으로 생명 주심으로 인해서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실 하나님의 섭리에 영광을 드리고 찬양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골로새서 3장 15절에서 17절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세 가지의 주제로 나누어서 증거합니다. 그리스도 평강 안에서 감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감사라는 이 말씀으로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감사할 때 하나님의 평강 안에서 감사해야 됩니다. 평강이 없는 상태에서 감사는 외식적인 감사가 될 것이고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립싱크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하나님의 평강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고 또 하나님의 평강을 받아야만 우리가 감사할 수 있습니다. 종교적이나 율법적으로 감사하라 그러니까 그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백할 수 있지만 진정한 내면 세계, 진정한 속사람이 감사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하나님이 택하신 성도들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는지를 받아 누리면 막지 않아도 스스로 감사가 넘칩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감사가 터져나오도록 예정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반 성도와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종들을 이렇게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다 똑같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지만 하나님의 사역하는 레위지파 사람들과 일반 사람들을 만들 때 레위지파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하는 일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택하신 백성들에게 평강 주시기 원하는 것을 늘 강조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잠깐 동안 기억할 수 있지만 그러나 조금 좋거나 조금 어려운 일이 있으면 그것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종들이 묵묵히 좋은 날이나 힘든 날이나 그 자리에 서서 외쳐야 되고 증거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첫 번째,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성도들에 대해서 평강을 주시길 원하는 분이라는 것을 그 정체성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역자의 사명이고 사역자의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할 때, 아, 내가 승리해서 직장을 가져서 어떤 돈을 많이 벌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의 주체가, 감사의 오리진이 어딘지를 보아야 됩니다. 감사의 오리진은, 근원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우리가 추석이든지 어떤 절기의 만남을 두게 되면 뭐가 성공하고 뭐가 잘하면 참 감사합니다. 형통해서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는 진정한 감사라기보다는 감정의 표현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세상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감사를 표현한 것도 시간이 지나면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진정한 감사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을 아시고 우리가 지금 힘들면 감사를 주시고 평강을 주신 하나님께 부탁하면 됩니다. 어떤 사람이 그러면 평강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의로운 사람이 평강을 받습니다. 그의 날에 의인은 흥왕하여 평강이 풍성함이 달이 닿을 때까지, 달이 사라질 때까지 영원히 한 번 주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준다는 것이죠. 사실은 이 약속에 메시아가 이 땅에 올 것이고 메시아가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어떻게 사랑을 베풀어서 모든 사람이 평강, 샬롬을 얻을 것에 대한 예언과 성취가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의인들만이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평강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은 목자가 항상 예배 전에 샬롬하고 외쳤던 것도 사실은 평강입니다. 이 평강은 어디서 나오냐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명을 다 마치고 이제 부활하셨을 때 그 첫 모습, 그것을 제자들에게 보내셨을 때 그 첫 마디가 뭐였냐면 샬롬, peace be with you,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즉 세상 밖에서의 평안이 없다는 것입니다. 감사를 누릴 수 있는 평안은 세상 밖에 없는 것이고 예수님을 통해서 진정한 평안이 있다는 것을 지금 창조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시면 우리가 좋은 날에 찬양하고 힘든 날에 기도할 수 있는 평강, 감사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평안, 평강, 이것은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합니다라는 것이 종교적으로 외칠 것 같지만 그러나 이 감사합니다라는 외치고 마음을 하기에는 근원이 평강이라고 지금 증거드렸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어서 악한 사단을 발 아래 누를 수 있습니다. 즉 감사하는 사람은 밑에서부터 보면 감사하는 사람은 평안이 넘치고 평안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 능력 갖기 때문에 세상에 악한 것이 유혹하고 위협해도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또 한 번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감사의 순환선이 계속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아하 그렇구나 생각하셨다면 이 말씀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이미 증거되어 있고 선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속에 감사를 구하거나 마음속에 감사가 부족하다고 느낄 때는 돌아갈 것이 우리의 환경이 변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하게 묵상하고 읽고 고찰하고 암송하고 그 말씀대로 따라 살려는 의지와 결단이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자연스럽게 시와 찬송과 찬미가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사모하시는 그런 추수감사절의 절기의 전환점이 되시기 원합니다. 말씀을 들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평안이 없는 것은 말씀을 선포하는 곳에 없고 말씀을 듣는 곳에서 멀어지고 말씀을 듣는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에서 멀어졌을 때 그 사람에겐 평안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단 마귀가 유혹해서 가장 인생의 중요한 선택과 결정과 기도의 시간에 오히려 세상적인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고 세상 사람들 속에서 흡슬려 가도록 만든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라. 성도는 한계가 있다는 걸 하나님도 아십니다. 믿음은 어디서 나겠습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듣는 것은 목자들을 세우고 하나님의 종들을 세우는 것은 여기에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이 특권을 가지고 세상처럼 권력을 휘어잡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좋을 때나 힘들 때나 이정표처럼 하나님은 살아계셨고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고 하나님은 이러이러한 것을 얘기를 한다는 그 말씀을 선포하는 곳에 여러분이 계시면, 계시지 않으면 우리 사랑방 시간에도 증거한 것처럼 축복은 흘러가는 것이기 때문에 잡지 않으면 어찌를 못합니다. 그런데 들었습니다. 들은 것이 세상의 가치관의 분석이라든지 시대 상황을 판단하는 것인지 정치적인 분석하는 그런 말씀이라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때 여러분에게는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언제까지 지켜야 되고 어떤 능력이냐면 고통 중에서 심지어 말씀을 지켜서 아무런 축복과 응답이 없어서 죽더라 할지라도 그때까지 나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는 모든 순교자의 피가 다 찰 때까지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바라보는 그 사람들이 축복이 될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1000년 동안 왕노를 할 것이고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놀라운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지난주에 여러 성도들이 힘들고 어려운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질병에 갑작스러운 큰 질병의 정기 진단을 받고서 이제 암 선고인지 아니면 양성결절인지 판단을 받는 사람들, 새로운 곳에서 정착해서 이제는 내가 여기서 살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많은 것을 있을 때 그 사람들의 특기가 뭐였냐면 자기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이사야서 말씀을 가지거나 예레미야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서 이 말씀이 내게 왔으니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믿습니다라는 말씀을 들고 기도하는 모습에서 참 도전과 은혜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율법은 영혼을 소성시키며 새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새롭게 탄생시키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삶에 찌들려서 가치와 감사를 몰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하기 때문에 말씀에 전적으로 의지할 때 거기는 생명력이 있어서 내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힘과 변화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고 세상에는 똑똑할지 모르겠지만 한 치 앞도 모르는 것이 세상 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세 속에서 어떻게 올바르게 살아갈지를 깨닫는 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지혜를 가진 사람의 공통적인 특징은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딱 한 가지로 얘기합니다. 바쁘다, 바쁩니다. 너무 바빠요. 해야 될 중요한 가치가 있는데 다 바쁘다고 자기 변명과 자기 방어가 놀랍게 쌓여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가정의 중요함도 신앙의 거룩함도 이 추수감사절 같은 감사절기도 들어갈 마음이 없어요. 너무 바쁘거든요. 바쁘다는 것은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결코 좋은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가, 그 계명을 지키는가를 먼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의 지혜를 갖게 되면 인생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구하지 않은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됩니다. 지혜를 얻은 자, 하나님 안에서 우선순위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은 명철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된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하나님 안에서 은혜를 받고 말씀을 통해서 감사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이 삶 자체가 예배라고 수만 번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의 자체가 예수님이라면, 지금 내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작은 예수가 되어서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은 늘 감사를 드리셨거든요. 좋은 날에도 감사, 힘든 날에도 감사. 예수님의 기도가 뭐였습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심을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할 정도로 그는 예수님께서는 항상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이래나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냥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 이름 팔아서 자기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진정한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행동할 때 놀라운 능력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이 얼마나 큰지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또한 죄 용서 받는 것도, 그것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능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부족한 것을 인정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죄 사함을 받은 놀라운 역사가 오순절에 일어났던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처럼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오랫동안 앉아있던 병자를 베드로가 어떻게 고쳤습니까? 나는 금과 은은 없지만 내가 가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니 명하노니 일어나라 할 때 그가 벌떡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 환경이 답답하고 있을 때 내가 가진 것은 없고 내가 주변에 의지할 것은 없지만 그러나 내가 사모하고 내가 믿고 내가 확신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의 질병과 나의 낙심과 나의 환경의 사슬이 끊어질 줄 믿습니다. 외치고 나가며 감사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사람들은 연약하고 사람들은 범죄하고 말씀에 나온 것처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할 정도로 인간들은 악합니다. 그러나 이 악함, 의로운 자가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는 없습니다. 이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지셨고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으셨던 것을 기억하시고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하신 일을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되고 죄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새로운 사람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찬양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범사가 뭡니까? 좋은 날과 힘든 날, 어려운 날과 곤고한 날에도 하나님이 계시니, 다른 건 몰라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그리고 이 땅 살다가 죽어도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갈 수 있다는 축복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한다면 이제는 서로 성도들과 이웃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그들의 연약함을 보시고 사랑하십시오. 가족과 교회와 성도와 이웃을 사랑할 때 그것이 우리 주님께 주신 축복의 능력의 말씀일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은 은혜가 넘치는 추수절기입니다. 무엇으로 감사하겠습니까? 내가 이룬 것, 내가 가진 것이 많아져서 감사하겠습니까? 그것도 좋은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굉장히 시한부적이고 사소한 것이 될 것입니다. 세월이 가도 변치 않는 하나님의 평강, 샬롬을 여러분 안에 가지셔서 마치 아름다운 향기를 가슴에 품었을 때 저절로 감추어도 향기가 밖으로 흘러나오는 것처럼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샬롬을 통해서 삶 자체에 평안과 감사가 넘치길 바랍니다. 이 말씀을, 이 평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늘 사모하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삶 속에서 작은 예수가 되어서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기쁨 속에서 살아가는 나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하고 아버지 흠투성이었는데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의 놀라운 사역으로 하나님 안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 일을 통해서, 이 지혜를 통해서, 이 은혜를 통해서 어떠한 삶 속에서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하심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말씀이 저희들의 어리석은 망각으로 또 세상 옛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아침부터 저녁까지 학자의 영으로 학자처럼 얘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서 능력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범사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행동했을까 생각해서 말과 행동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렸던 예수님처럼 행동해서 기쁜 감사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에 있는 누리고 가진 것으로 그것이 기쁨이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람이 불면, 회리바람이 한 불으면 마치 아침에 낀 안개처럼 사라지는 것에 허무함을 깨닫게 하시고 진정한 감사의 근원, 진정한 평강의 근원인 예수님께로 돌아와 이 평강을 누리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이 평강을 발견한 우리들이 우리의 가족과 이웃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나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